북한 인권 문제는 대북 정책의 핵심이며 국제사회가 함께 보조를 맞춰 압박을 계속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이 지적했습니다.
트럼프 대통령의 통치를 이 5개 결의안에 있는 주제를 비교하게 되면 대부분 최악의 상황입니다.
신각수 전 주일 한국대사는 10일 한국의 북한인권 단체인 물망초가 주최한 토론회에서 북한의 인권 문제는 개혁 개방과 직결된 중요 사안으로 인권이 신장돼야 주민들의 권리가 커지고 북한 사회 전체가 변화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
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민주주의가 포퓰리즘에 의해서 상당히
그러면서 미국뿐만 아니라 호주와 캐나다, 영국, 독일, 프랑스 등에서도 북한 인권법을 제정하고 이를 국제적인 화두로 제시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 신 전 대사는 또 한국 내에서 북한 인권 문제와 관련해 주인의식과 관심이 없다는 점을 지적하고 북핵 문제는 인권과 분리하되 국제사회 대 북한의 구도를 만들어 교섭을 진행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이신화 한국고려대 교수는 국내외 우선순위 해결 과제가 산적한 바이든 행정부와 남북관계 개선에 몰두하고 있는 한국 정부 간 비핵화 협상 시간표가 분명 다를 것이라며 한국 정부가 속도에 매몰되지 말고 전문가 그룹을 중심으로 미국과 비핵화 시간표를 조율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.
They embody my core belief that America is strongest.